안녕하십니까. 원주권 뉴스입니다. 원주 부론의 낮 최고기온이 삼십칠 점 팔 도를 기록하는 등 영서 전역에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오늘 낮 최고기온은 원주 부론이 삼십칠 점 팔 도로 도내에서 가장 높았고 영월과 평창이 삼십오 점 오 도, 횡성이 삼십오 도 등 어제보다 일 도에서 이 도가량 더 높았습니다. 이번 더위는 영서 지역이 제팔 호 태풍 프란시스코의 영향권에 들게 되는 모레부터 사그라들 것으로 보입니다. 기상청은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등 더위로 발생할 수 있는 온열 질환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연일 폭염이 계속되면서 도내 온열 질환자가 닷새 동안 열여덟 명에 달했습니다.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세 명의 온열 질환자가 발생한 데 이어 지난 이 일에는 열탈진과 열사병 등의 온열 질환자가 하루에만 일곱 명이 발생했습니다. 강원도는 폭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폭염 대응 재난안전대책본부 운영에 들어갔으며 폭염 및 가뭄 대책에 예비비 십억 원 등을 긴급 지원했습니다. 횡성초등학교 등 도내 네 개 학교가 농림축산식품부의 초등학교 아침 간편식 제공 시범 사업에 선정됐습니다. 횡성과 홍천 네 개 학교 육백팔십일 명은 이 학기가 시작되는 구월 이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일주일에 세 번 아침 수업 시작 전에 도시락 형태의 삼각김밥이나 떡 등 쌀 가공식품 간편식과 음료를 제공받게 됩니다. 강원도는 농촌 지역의 조손과 다문화, 맞벌이 가정으로 결식률이 높다며 강원도형 아침 간편식 제공 모델을 만들어 전 시군에 확대 지원할 계획입니다. 자기주도 학습을 통해 영어 읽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영어 전자도서관이 운영됩니다. 강원도교육청은 영어 책임 교육을 위해 도내 모든 초중 고등학교 학생뿐만 아니라 학부모와 교직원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강원e-book 사이트를 구축했습니다. 강원e-book은 모두 십사 단계로 수준별 전자도서 오백삼십 권으로 구성돼 있으며 독서 퀴즈와 독해 게임, 독서 이력 확인도 가능합니다. 원주시가 주최한 관광기념품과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모두 열 건이 선정됐습니다. 원주시는 접수된 작품 쉰세 건 가운데 관광기념품 부문의 치악산 복수아떡을, 관광 아이디어 부문에는 원주의 역사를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는 응답하라 천구백칠십을 최우수상으로 선정했습니다. 관광기념품 여섯 건과 아이디어 네 건 등 입상작 열 건은 향후 원주시의 관광상품 개발에 활용될 예정입니다.
횡성 고랭지 토마토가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출하합니다. 횡성 둔내에서는 지난달 말부터 쉰 개 농가 이십 헥타르에서 유럽종 토마토 출하가 시작된 데 이어 안흥면에서도 이달부터 칠십오 개 농가에서 천팔백 톤 규모의 동양종이 출하되고 있습니다. 오는 구일부터는 제철을 맞은 토마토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고랭지 토마토 축제가 둔내 시가지에서 개막해 사흘 동안 펼쳐집니다. 농약 허용 검출 기준 제도 시행으로 농산물 안전성 기준이 강화됨에 따라 영월군이 안전검사비를 확대 지원합니다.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을 받는 데 필요한 토양과 수질, 중금속 여부, 농약 정도 등을 검사하는 비용이 신청 농가별로 지원됩니다. 이미 자부담으로 검사를 한 농가는 인증을 받은 뒤 영월군 농업기술센터에 검사비를 신청하면 됩니다. 뉴스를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